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제가 방금 5번 아이언을 가지고 공을 좀 몇 개 쳐봤어요. 제가 이제 뭐 레슨을 하면서 공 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은 이런 댓글이 종종 달려요. 야, 프로가 크로스오버를 하는 게 뭐냐, 크로스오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laughs> 해명 영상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제가 왜 크로스오버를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크로스오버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내가 평소에 좀 비거리 때문에 고민이시다, 내가 가진 힘에 비해서 공을 좀 멀리 못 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들어보시면 좋을 거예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백스윙 할 때 크로스오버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플레인 따라서 가야 된다. 물론 저도 그런 사실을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이 크로스오버를 했을 때 힘을 더 쓸 수 있고 내 관절을 좀 더 잘 활용을 할 수 있고 헤드를 다운스윙 때 이런 플레인에 가져오기가 더 쉬워서 이 부분을 그냥 용인을 하고 그냥 두는 거예요. 제가 크로스오버를 하는 이유, 지난 몇 편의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백스윙을 할 때는 하면 안 되는 동작이 있어요. 챙겨보신 분들은 바로 정답이 나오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은 팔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이 돼서는 안 돼요. 물론 저도 크로스오버를 안 할 수 있어요. 몸이 좀 열리고 뭔가 이렇게 팔도 이렇게 비틀어서 클럽을 뒤로 보내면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치는 플레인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해서는 공을 도저히 세게 칠 수가 없더라고요. 믿기시지 않겠지만 저는 어렸을 때 굉장히 말랐어요. 지금은 먹는 것도 너무 많이 먹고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체격이 좀 커졌는데 어렸을 때는 체격이 굉장히 왜소했거든요. 그래서 비거리 때문에 고민이 좀 많았고요. 공을 치면은 슬라이스가 계속 나는 거예요. 막 쳤다면 공이 막 우측으로 휘어서 오비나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렸을 때는. 저희 아버지가 프로세요. 저희 아버지가 프로시고 아버지한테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10살 때부터 거의 20년 가까이 레슨 쭉 받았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체격이 왜소하고 비거리가 고민이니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거라. 그래서 알려주신 게 이 takeaway 구간에서는 좀 똑바로 빼고 클럽을 좀 더 이렇게 위로, 그러니까 보통 백스윙을 이렇게 뒤로 가라고 많이 배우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백스윙을 하면서 이 클럽을 굉장히 앞으로 세우는 이런 형태의 백스윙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들고 팔꿈치도 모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팔꿈치를 벌리면서 그대로 클럽을 들어 올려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흔히 하면 안 된다는 동작, 클럽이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고 앞인 상태에서 계속 들어 올리니까 당연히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헤드가 앞으로 가는 크로스오버가 되겠죠. 자, 그런데 처음에는 공이 좀 안 맞았어요. 한 2시간 정도? 그때 당시는 제가 하루에 막 8시간씩 연습을 하던 시기니까 처음에 한 2시간 정도는 공이 안 맞는데 딱 2시간이 지나고 나서 공이 갑자기 막 쫙쫙 맞는 거예요. 거리도 갑자기 한 20m가 늘고 <laughs> 구질도 이렇게 막 슬라이스나 페이드 구질이 아니라 드로우가 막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진짜 이거다. 처음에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말도 안 되는 스윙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무섭기 때문에 대놓고 얘기는 못 하겠지만 속으로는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 스윙 모양이 너무 이상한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2시간 지나고 나니까 <laughs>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게 싹 녹으면서 저희 아버지가 엄청 대단하게 느껴지시더라고요. 자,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저는 좀 크로스오버를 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제 제가 무슨 뭐 화보를 찍고 골프 모델이고 그런 상황이면은 좀 이런 게 좀 보기 안 좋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화보를 찍을 것도 아니고 공을 잘 치고 싶고 멀리 보내고 싶고 그냥 시합 나가서 스코어가 좀 더 떨어지는 게 목적인 사람이에요. 이걸 이제 업으로 삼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멋도 중요하지만 잘 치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그런 크로스오버를 좀 안고 스윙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오른팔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기도 했고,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우회전을 할지 좌회전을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 흐름을 잘 이해를 하시면은 이런 백스윙 top이 이해가 되실 거고요. 제가 어렸을 때처럼 비거리 때문에 좀 고민이고 뭔가 내 체격에 비해서 거리를 잘 못 뽑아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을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그립은 기본적으로 약간 스트롱하게 잡으시는 게 좋아요. 위크하게 잡으면 이 손등이 이렇게 펴지겠죠? 이렇게 위크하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넘겨서 스트롱하게 잡고 이런 식으로 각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스트롱하게 잡고 한 20cm 정도는 클럽을 똑바로 빼시는 거예요. 똑바로 뺀다면은 클럽 페이스가 공을 바라보면서 올라가게 될 거고, 만약에 제가 팔을 이렇게 똑바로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좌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우회전을 하게 된다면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게 되겠죠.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동작이에요. 바라보고 그 다음에 손목을 코킹만 살짝 주는 거죠. 초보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은 손목을 이렇게 위로 꺾는 거를 골프에서는 코킹을 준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똑바로 빼고 코킹.
똑바로 빼고 코킹. 이렇게 살짝 주면은 이 샤프트가 굉장히 이렇게 앞으로 기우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똑바로 코킹. 그럼 이 상태에서는 이제 팔이나 손목은 역할이 끝났어요. 이 모양 그대로 가주시고, 다만 오른쪽 팔꿈치만 조금 이렇게 벌리면서 그대로 백스윙을 완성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다시 2cm 똑바로 코킹, 그 다음에 팔꿈치 벌리면서 쭉 들어주고, 그러면은 백스윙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때 보면은 약간의 크로스오버가 될 수도 있고 크로스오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개인의 뭐 가동 범위나 이런 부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크로스오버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 모양을 만들고 그 다음에 몸을 반대편으로 틀면서 치는 거예요. 좌회전, 우회전 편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좌회전을 해놓으면은 몸이 돌면서 우회전이 되고, 우회전이 된다는 거는 클럽이 굉장히 뒤에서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뒤로 내리는 게 너무 쉽기 때문에 드로우를 치는 게 굉장히 쉬워요. 한번 쳐볼까요? 좌회전, 우회전, 이런 식으로 공을 좀 왼쪽으로 휘게끔 치는 게 저한테는 너무나 쉬운 일이거든요. 아무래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거의 대부분은 아마추어 분들일 거고, 아마추어 분들이면은 제가 했던 고민을 똑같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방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스윙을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처음엔 좀 어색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한 2시간 정도 헤맸듯이. 그런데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연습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연습을 해보시고 좀 잘 안 되시는 부분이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거 해보니까 진짜 좋더라, 잘 맞더라 하면은 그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